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날씨가 서늘해지면서 따뜻한 음식이 생각날 계절이 다가오는데 오늘은 청국장을 맛있게 끓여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맛은 전문점 못지않게 진짜 끝내주는 맛, 청국장 끓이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청국장 백구십 그램입니다. 이거는 이제 풀무원에서 나온 건데요. 우리 집에서도 내가 청국장을 간혹 끓여 먹는데 이 풀무원 것이 진짜 맛있거든요. 냄새도 덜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리고 풀무원에서 협찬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광고가 아닙니다. 무 한 조각 백 그램, 홍고추 한 개, 청양고추 한 개. 근데 홍고추는 조금만 사용할 겁니다. 대파 반뿌리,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 이 쌀뜨물로 청국장을 끓이면은 뒷맛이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일반 건다시마하고 다시멸치 넣어서 육수 끓여갖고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 쌀뜨물을 사용하시면은 훨씬 부드럽고 좋습니다. 쇠고기 다시다 두 꼬집, 돼지고기 민치 육십 그램, 들기름 반 스푼, 멸치 액젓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두부는 적당량 준비하시면 됩니다. 백 그램입니다. 간마늘 반 스푼 준비했습니다. 먼저 무부터 썰어 보겠습니다. 무 한 조각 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대파 반 뿌리 사용합니다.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홍고추는 비주얼 때문에 조금만 사용합니다. 무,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준비했습니다. 가스불을 켜고요. 중불로 살짝 뚝배기를 달궈줍니다. 어느 정도 달궈졌을 때 들기름 반 스푼 넣습니다. 예, 들기름을 넣은 다음에 돼지고기 민치 육십 그램입니다. 예, 가스불을 약간 높이고요. 예, 그리고 민치를 이렇게 볶아줍니다. 예, 민치를 볶아주면은 청국장이 담백해지면서 정말 맛있어집니다. 돼지고기 민치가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요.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붓겠습니다.
오늘 청국장 끓이는 양은 삼, 사인분 양입니다. 쌀뜨물을 부은 다음에 바로 무 썰어 놓은 거요 넣겠습니다. 무 한 조각 백 그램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충분히 끓여줍니다. 예, 이렇게 끓고 있을 때 불순물은 살짝 걷어내줘야 됩니다. 예, 아까 민지가 볶아져 갖고 불순물이 약간 떠오르네요. 청국장은 중간쯤 넣습니다. 먼저 고춧가루 한 스푼요. 간마늘 반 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가 이제 더 익어야 되거든요. 예, 아직도 무가 안 익었어요. 어느 정도 익을 동안 중불로 천천히 끓여줍니다. 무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청국장을 넣어줍니다. 예, 청국장 백구십 그램입니다. 예, 이렇게 넣어서 예, 이렇게 해주면은 다 풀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또 강불로 해줍니다. 제가 먹어본 이 청국장 중에 이 풀먼 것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광고 영상이 아니지만 이 A급을 진짜 사용해야지만 청국장이 제대로 된 맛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재료들도 중요하지만 먼저 메인이 참 좋아야 되거든요. 청국장이. 이 청국장은 진짜 첫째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는 거, 그것이 제가 딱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강불로 끓여주면 됩니다. 자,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 정도 끓고 있을 때 쇠고기 다시다 두 꼬집 넣습니다. 그 다음에 멸치액젓 반 스푼입니다. 멸치액젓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확 돌죠. 그 다음에 청양고추 아까 썰어 놓은 거요. 네, 청양고추 넣은 다음에 두부를 넣습니다. 예, 거의 완성 직전인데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뒷맛이 부드럽고 진짜 짜지도 않고 담백하네요. 예, 청국장은 바로 이렇게 끓여야 됩니다. 예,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대파 넣고요. 홍고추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뭐 취향에 따라서 양파 넣고 막 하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그냥 돼지고기 민치에다가 쌀뜨물, 청국장, 두부, 대파 이렇게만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애호박이라든지 양파 같은 거 넣어도 괜찮습니다. 드디어 청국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청국장은 바로 이렇게 끓여야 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